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SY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매물대에서 한 번 더 상승이 크게 일어났는데, 오늘 봤을 때 이전에 음봉 캔들이 길게 뜨는 바람에 여기서 지지를 받더라도 잘 못 올려주는 걸 볼 수 있어요. 윗꼬리를 맞고 다시 이 밑으로 내려왔거든요. 보시면 여기를 좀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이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, 지금 오늘 보시면 여기 라인을 돌파를 했지만 다시 이 밑에서 마감을 했어요. 내일 한 번 더 4474 라인을 터치를 할 건데, 이 터치를 했을 때 이 구간 위로 올라와 주는지 이거를 보시면 돼요. 캔들 자체가 종가 마감이 4474 라인 위에서 해주는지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올라와서 안착을 해준다면 이 갭을 채우러 상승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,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